득점의 주인공 조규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일단 이렇게 토트넘이라는 이제 대단한 빅클럽에 있는 선수들이랑 경기를 뛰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었고, 또 오늘 또 이렇게 팬분들 많이 와주셨는데 또 골도 이렇게 많이 넣고 또 즐거움 드린 것 같아서 네, 너무 기쁜 것 같아요.
네, 전반 종료 직전에 득점하셨잖아요. 당시 상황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일단 저희가 좀 역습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, 팔로세비치 선수가 볼을 잡자마자 이제 공간이 이제 가운데 공간이 난 걸 보고 거길로 들어갔는데 또 이제 운 좋게 저한테 와가지고 또 그냥 가볍게 그냥 머리에 맞추기만 했는데 골이 들어간 것 같아요.
네, K리그 득점왕 경쟁에 대한 각오 한 말씀 또 부탁드릴게요.
일단 뭐 쟁쟁한 선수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 끝까지 한 경기 한 경기 일단 최선을 다하면은 네, 득점왕까지도 일단 희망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많은 관중분들이 와주셨는데 팬분들한테 한 말씀 또 부탁드릴게요.
일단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또 K리그도 많이 보러 와주시면은 또 많은 즐거움 드릴 테니까 네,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경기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조규성 선수 만나봤습니다.